안녕하세요. 키크는 필라테스 키클라테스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무릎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운동을 해서 무릎 주변에 있는 성장판을 자극하는 운동을 할 거고요. 성장판이라는 게 자라나는 뼈 연골 근처에 있는 부분이 성장판이라고 하고요. 그 성장판을 자극해주기 위해서 이 바로 무릎 위쪽에 허벅지뼈, 자라나는 허벅지뼈 이 근처에 있는 근육들을 운동을 해주면서 자극을 해주는, 키 크는 촉진을 해주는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랑 먼저 마주보고 무릎으로 앉으실 거고요. 네, 양쪽 손을 같이 잡고 운동을 하시면은 아이들도 운동하기 훨씬 수월할 거고, 앉았을 때 아이의 발등이 바닥에 완전히 바닥에 닿았는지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문제점이 생기는 거는 제 무릎을 보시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안짱다리로 많이 앉아요. 네, 안짱다리로 앉지 않고 이렇게 발 등부터 무릎 그리고 허벅지가 일렬을 잘 맞춰서 앉았는지를 체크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애들이 무릎이 다치지 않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자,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둘이 같이 골반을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앉아줍니다. 다시 일어나고 다시 앉아주고 다시 일어나고, 이렇게 또다시 8번, 네, 8번의 동작을 한 세트로 진행을 하고요. 네, 올라왔을 때 대부분 아이들이나 성인들도 비슷한데요. 올라와 볼까? 올라왔을 때 상체 중심이 이렇게 앞으로 많이 나와 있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이 상체가 중심이 앞으로 옴으로써 발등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거든요. 정강이와 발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발등과 정강이가 바닥에 꼭 눌러져 있을 수 있도록 내려가. 이쪽 발도. 그리고 중심이 머리부터 귀, 어깨, 갈비뼈, 골반, 무릎이 하나의 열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심을 계속 바닥 쪽으로 눌러주고 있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다시 앉았다가 위로, 다시 앉았다가 위로, 다시 앉았다가 한 번 더 마지막 위로. 올라온 상태에서 아이의 팔을 잡아주고 부모님께서는 중심을 잃지 않도록 자세를 잡으신 상태로 팔을 펴고, 자, 무릎 위쪽에 바로 허벅지 근육을 자극해주는 동작이에요. 상체가 그대로 뒤로 쭉 누워볼까? 그렇지. 다시 올라왔다가 둘. 그래서 아이의 발등이 바닥을 잘 누르고 있는지도 체크를 해주시고요. 셋.
아이가 뒤로 넘어갈 때 넘어지지 않도록 손을 잡고서 같이 체중을 잡아주셔야 합니다. 다섯. 어때? 허벅지 앞에.
허벅지 <clears throat> 너무 아파.
허벅지 앞이 너무 아프지? 일곱. 하나만 더. 여덟. 이렇게 또 8개의 한 동작을 진행을 하고요. 세 번째 동작은 다시 이쪽을 보고 무릎으로 앉을까? 자, 이렇게 오른발은 앞에다가 왼발은 더 뒤로 와서 왼발 뒤로 오고 오른발은 앞에다가 앞에, 앞에, 앞에. 그렇지. 자, 양쪽 손은 무릎을 잡고 골반을 앞으로 쭉 눌러서 상체 세우고 세우고. 자, 지금 우리가 자극했던 이 허벅지 앞쪽 근육을 무릎을 쭉 들어 올려주면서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골반 엉덩이 내리고 상체 세우고 상체, 상체, 상체. 그래서 지금 어디가 아파? 허벅지 앞에가 많이 아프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역시 8초 동안 한 번을 진행을 하고요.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는 동안에 아이가 중심을 잃지 않도록 골반과 발을 잡아서 허벅지 앞쪽을 적당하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으로 다리를 바꿔서 다시 진행을 해볼게요. 왼발이 조금 앞으로 간 상태에서 중심을 잃지 않도록 손을 짚고, 상체가 아이가 아파서 앞으로 숙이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상체가 계속 아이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시고요. 발등을 들어 올릴 때 천천히 들어 올리다 보면은 아이가 다시 한 번만 더, 골반이 앞에 있다가 허벅지 앞쪽이 많이 아파지면은 엉덩이를 이렇게 뒤로 빼요. 다시 자세를 잡아볼까? 자, 아이가 허벅지 앞쪽이 아파지기 시작하면은 엉덩이를 이렇게 뒤로 조금씩 뺍니다. 네, 이렇게 빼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아이가 적당히 늘어났다고 생각을 하고 이 정도에서 멈춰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과도한 스트레칭이나 너무 과도한 운동은 아이들의 이제 성장에 또 불필요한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스트레칭을 해주시거나 너무 과한 운동은 해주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스트레칭을 하고 다시 아빠랑 마주보고 무릎으로 앉아볼까? 뒤로 조금 더 가서. 자, 맨 처음에 했던 동작에 다시 상체를 쭉 올라와서 거기서 왼쪽 발등만 위로 이렇게 들어주는 거야. 그렇지. 내려놓고 반대쪽을 들어주고 내려주고 반대쪽을 들어주고. 다리 올라오는 게 힘들어? 반대쪽을 들어주고. 계속 반복해볼까? 스트레칭 이후에 이 동작을 해주는 이유는 계속 반복. 앞쪽에 있는 근육이 움직임을 늘어나줘야 뒤쪽에 있는 근육이 발등을 들어서 당겨 올려주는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쭉 또 반대, 반대.
이렇게 내려놓고, 그래야 골반이 아이들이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이쪽 앞쪽 근육이 늘어나줌으로써 엉덩이가 빠지는 현상을 방지해 줄 거예요. 배 넣고 또 발등 다 떠 있는데 발등 내리고, 발등 내리고, 그렇지. 배 놓고, 배 놓고 발등 내리고, 그렇지. 배 놓고 발등 내리고, 한 번만 더. 네, 이렇게 양쪽 다리가 한 번씩 움직이기 때문에 이 동작은 10번을 1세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다시 앉아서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눌러놓고 양손 잡고, 자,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와 볼까요? 발등을 꼭 눌러놓을 거예요. 엉덩이를 다시 밑으로 내리고 엉덩이가 다시 위로 엉덩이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이야. 발등과 정강이를 눌러서 엉덩이를 들어 올린다. 그렇지. 아까보다 이렇게 동작이 진행이 되고 나면은 앉아있는 발등을 내려놓는 자세가 훨씬 좋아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앉아서 한 번만 더 올라왔다가 그리고 내려와서, 네, 이렇게 세 동작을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 영상엔 무릎 위쪽에 있는 근육들을 자극을 하면서요, 앉아있는 자세와 서 있는 자세를, 그 골반까지 받쳐주는 서 있는 자세를 교정하는 운동을 해봤고요. 오늘 운동으로 인해서 아이가 앉아있을 때 그리고 서 있을 때 무릎과 허벅지의 근육들을 제대로 사용해주면서 잘 서 있을 수 있도록, 그리고 잘 앉아있을 수 있도록 하는 운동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키 크세요. 첫 번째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뒤로 조금 더 가서 일어나서, 자, 발등을 바닥에 눌러놓고 눌러주면서 쭉 허벅지 힘으로 일어나고, 다시 앉았다가 일어나고, 다시 앉았다가 좀 더 일어나야 돼. 쭉 셋, 넷, 다섯, 8개씩 한 세트를 진행을 하고요. 여섯, 더 일어나야 돼. 일곱, 엉덩이 이렇게 뒤에 남아있어. 더 와야 돼. 그렇지. 여덟, 골반을 더 일으키고 앉아서, 자, 골반 다시 일어나고 팔을 펴서 뒤로 쭉 기대. 발등 내려놓고, 아니, 다시 올라왔다가 발등을 바닥에 내려놓고 뒤로 쭉 기대. 기대, 더. 그리고 다시 올라오고 다시 내려갔다가 둘. 이것도 역시 8개를 한 세트로 진행합니다. 내려왔다가 몸을 그대로 올라와야 돼. 엉덩이 빼지 말고 세워진 상태 그대로. 다시 내려왔다가 발등을 눌러서 허벅지 힘으로 일어나. 아니, 갔다가 갔다가 이렇게 일어나지 말고 갔다가 그대로 올라와야 돼. 다시 8개. 자, 하나. 그렇지. 둘. 셋. 뒤로 넘어갈 때 허리 꺾이지 않게 배에 힘주고. 그렇지. 넷. 다섯. 엉덩이 빼지 말고. 여섯. 발등 쭉 눌러주고 허벅지 힘으로. 아이고, 엉덩이 또 빠진다. 허벅지 힘을 안 주니까. 자, 여섯. 또 빠졌어. 다시 여섯. 엉덩이 힘주고 배 힘주고. 자, 여섯. 그렇지. 일곱. 그렇지. 여덟. 할 수 있네. 여덟. 그렇지. 자, 왼발 앞으로 조금 더 와서 양손 무릎 잡고 좀 더 앞으로 와서, 좀 더 앞으로 와서. 자, 골반 앞으로 살짝 누르고. 자, 허벅지 앞쪽이 스트레칭 돼. 여기 아파. 하나, 둘. 8초 동안 진행을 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 발 바꿔서. 그리고 상체 세우고. 그렇지. 중심 잡고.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내려와서, 자, 뒤로 다시 조금만 더 갈까? 자, 다시 앉아서 마지막 이번에는 10개, 10개를 한 세트 할 거고, 자, 발 무릎 넓이, 골반 일어나서, 자, 오른쪽 발등을 들어요. 엉덩이 이게 다시 중심 잡고, 다시 가운데, 가운데서, 자, 어깨 잡아볼까? 아빠 어깨. 자, 왼쪽 발등 들어. 엉덩이 빼지 말고 배 힘주고 다시 한 번 더. 반대. 오케이. 반대쪽.
또 반대. 지금 이쪽 다리 들 때, 이쪽 다리 들 때 엉덩이 이렇게 빠져 있어. 이렇게 빠져 있어. 얘 잡아. 힘, 힘, 배에 힘. 자, 반대. 그렇지. 또 반대. 지금도 빠지는 거 느껴져? 응, 그거 잡아봐. 가운데로 힘. 그렇지. 이렇게 힘주고 다시 반대. 그렇지. 반대쪽. 그렇지. 반대쪽. 발등만. 다시 반대쪽. 오케이. 반대쪽. 오케이. 반대쪽. 오케이. 한 번씩만 더. 아홉. 또 빠졌다. 10. 네, 이렇게 10개를 한 동작 한 세트를 진행합니다.